안녕하세요. 저는 12년차 뮤지컬 배우 최수진입니다. 2009년도에 살인마 잭이라는 공연으로 데뷔를 했고요. 지금은 지킬앤하이드 연습 중인 <laughs> 배우입니다. <laughs> 지금부터 저의 브이로그를 통해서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고 배우로서 어떤 영감을 받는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<laughs> 여기는 남양주에 위치한 저희 엄마 아빠가 살고 계시는 본가입니다. 깜찍아! 일로 와봐.
깜찍아, 우리 뚜뚜.
자, 들어가 볼까요? <laughs> 네. 보리야! 잘 지냈어? <laughs> 보고 싶었어. <laughs> 30대 중반의 딸 둘을 키우신 엄마, 저희 엄마를 소개합니다. <laughs> 저희 가족은 대화를 정말 많이 해요. 제 친구들이 엄마랑 그런 얘기를 해? 아빠랑 그런 얘기를 해? 할 정도로 다 얘기하고 다 받아주시고 다 나눠주시는 분들이셔서 배신의 염려가 없는 친구가 <laughs> 있는 기분이랄까? 가족에게서 나오는 그 안정감이 저에게 큰 영감이에요, 정말. 이것저것 막 만드는 걸 좋아해서 네일 아트도 취미로 했었고 요즘에는 비즈공에 빠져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친구들한테 선물도 자주 하는 편이고요. 그래서 오늘은 레슨하는 제자 중에 경연대회에 <laughs> 출연을 하는 제자가 있어서 팔찌를 만들어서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. 짜잔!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제가 착용을 해봐도 될까요? 아, 제가 갖고 싶은데요. <laughs> 너무 예쁘다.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.
사랑하고 있다면 견뎌내라고 그의 눈이 말을 하네. 그
두 번은 못하겠다.
하시면 되겠네요, 지금 이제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,
저기 신혜정 언니는 궁이라는 <laughs> 몇 년 전이야.
몇 년 전이야?
2010년 아니었어?
그 정도? 그 정도?
2011년, 10년.
예. 데뷔하고 몇 년 됐었어, 그때?
몇 년 안 돼서 나 두 번째 작품이니까. 이 일을 하면서 만난 친구들이 훨씬 많아요. 아무래도 나눌 이야기가 더 많다 보니까 자주 만나게 되고 같은 고민을 공유할 수 있고 없으면 안 되는 존재예요. 제가 가족들하고 나누는 거랑은 또 다른 나눔이 있잖아요. 그래서 너무 큰 힘이 돼요.
우린 그 우산을 나눠 쓴 채 빗속의 거리를 걸었어.
파리의 거리.
뉴욕의 거리.
뉴욕 싫어. 파리로 하자니까.
뉴욕의 거리.
기계적이잖아. 그냥 상대방 대사 듣지 않고 내가 계속 요 정도의 1, 2초 있다 대답했지? 요런 느낌으로 계속 흘러가고만 있단 말이야. 걸었대. 빗속의 거리까지도 빗속의 거리에서 뭘 했을까? 제일 많이 드는 생각은 내가 배울 때 선생님이 이런 생각을 하셨겠구나. <laughs> 입장이 바뀌어서 제가 뮤지컬 배우 지망생 시절에 레슨을 받던 선생님들이 좀 떠오르고요. 그리고 그 선생님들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했었지 하는 선생님의 입장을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한때는 꿈에 젖어들기도 했죠. 사실은 제가 시작 때부터 지금까지 탑이 돼야겠다 생각해 본 적은 딱 한 번 정도 있었어요. 근데 그때가 제일 불행했어요, 저는. 그냥 나는 이 작품 다음엔 요거 만나서 요걸 배우네, 요런 사람들을 만났네, 아 너무 잘 끝났다, 이렇게 걸어온 길에 갑자기 난 더 높이 올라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던 시기가 저는 굉장히 우울하고 불행했어요. 근데 그 시기를 뛰어넘는 계기가 된 어떤 작품 속에서 제가 공연이라는 것이 나에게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 너무나도 나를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일이구나, 나는 어떠한 무대에 서 있어도 행복할 수 있구나를 다시 초심을 찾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아, 이 작품 맡아서 이걸 배운다 했던 것들이 다시 찾아진 계기가 얼마 전에 있었어서 탑이 되겠다는 목표보다는 좀 매 순간 즐거울 수 있는 작품에 참여를 하고 싶어요. 역할이든 어떤 무대의 규모든 작품의 어떤 성격이든 따지지 않고 아, 이 작품에서 좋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들을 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 우리가 또 다시 만날까 꿈에.